제 원래 계획은 아무것도 안 하고 쉬겠다였어요. 당분간 한 2, 3년은 그냥 놀자. 난 너무 힘들다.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내가 그동안 그렇게 하루하루를 막 그냥 그렇게 가슴 졸이고 이렇게 살았는데 이젠 좀 편하게 쉬자. 그래서 6개월 정도 그동안 못 만났던 사람들 만나고 뭐 밤에 뭐 시원하게, 원래 저는 그렇게 규칙적으로 살던 사람인데 그냥 무질서하게 살았어요, 6개월을. 그러고 있다가 뭐 어디 가서 뭐 하고 있는데 갑자기 재석이 형이 전화를 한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제가 그렇게 친하지 않잖아요. 근데 이 형이 연락이 와서 그냥 잠깐 여기 15분만 왔다 가면 안 돼요.
뜬금없이.
<laughs> 근데 그 유혹의 거인이라고.
아, 그래, 그거야?
아유, 안녕하세요.
정훈아. 하여튼 네가 이제 연예인으로서 그 아니라고는 하지. 아니라고 하지.
아니, 방송에 나오는 사람은
아 그러니까 아니지. 이게 연예인이지. 왜냐면.
아, 술 먹고
뭐 이게 술 먹고
맞아, 맞아.
불러내는 거
불러내는 거.
기억나, 기억나.
있었어.
그래서 그걸 했는데 그때부터 반응이 엄청 뜨거운 거예요. 너무 막 재밌다라고 그러고 난리가 나. 이제 그때부터 우리나라 모든 프로그램에서 섭외가 다 나와요. 진짜로. 그때 이제 그러고 나서 밖에 나가고 이렇게 하면 그 전까지 사람들이 저를 봤던 시선 이런 게 너무 달라지는 거예요. 너무나도 따뜻한 눈으로 너무 재밌어요.
뭐 이렇게 막
너무 잘 봤어요. 너무 뭐 평소에 나를 봤던 그 대하는 태도와 눈빛과 너무 달라져 있는 거예요.
이거 너무 드라마틱한 반전인 게 경기장에서 저도 봤지만 경기장에서 자신을 보던 어떤 관중들의 표정을 보다가 딱 나왔는데 너무 호감 어린 시선으로 나를 바라볼 때
맞아요.
처음 느껴보는 기분이었겠다, 거의.
정말 너무 오랜만에 내가 이런 이 길에서 사람을 봤는데 누가 이런 모습을 나한테 보여준 게 너무 오랜만이잖아요. 근데 너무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일단은 뭐냐면 농구장에서만 봤던 나라는 사람에 대한 편견을 어느 정도 이게 잘하면 바꿀 수 있겠는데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왜냐면 사람들은 날 잘 몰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근데 나는 원래 요즘 방송하고 있는 그 서장훈이 원래 서장훈이거든요.
이건데
근데 코트에서 뛰고 인상 쓰고 싸우고 이것만 봤기 때문에 쟤는 굉장히 뭐라 그럴까 까칠하고 무섭고 못됐고 이런 사람으로 생각하는데
못됐고. 왜냐면 코트에서는 나에 대해서 얘기할 기회는 없잖아요.
없죠.
그렇죠.
경기에 대해서는 인터뷰를 할 수 있지만
심지어 내가 화를 내면 내 인성을 가지고 욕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심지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요? 저 기사에서 경기장에서 플랜카드를 들었는데 서장훈 죽어라라고 하는 플랜카드가 있었 적이 있었대요.
진짜? 그런 게 있었다고요?
있었죠, 옛날에. 그 옛날 우리 선배들 열렬한 팬들이 그 사람들이 졸업을 했잖아.
이게
다른 팀에 갔겠지.
우리가 계속 이기니까 화가 나서 그 옛날엔 같이 우리 팀을 응원하던 팬들이 저에 대한 안티로 돌아선 거죠.
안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죽어라 그래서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어떻게 그런 걸 쓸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 그 경기 하필 또 부모님이 오셨었대요. 그래갖고 그때 막 너무 속상했었다고 장훈 씨가. 이것만 좀 내리라고. 이거는 좀 너무 눈에 밟히니까.
우리 부모님이 가셨어요. 부모님이 그 학생들한테 가서 얘 부모인데 이건 좀 심하니까 이건 내려라.
부모님이.
그래서 그 친구들이 이제 죄송합니다 그러고 이제 내렸었던.
아, 죄송합니다. 이러고. 근데 하여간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는 이제 선수 시절에 그랬다가 지금 갑자기 예능 프로그램에 2주, 한 주 딱 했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막 다.
그렇죠. 그 시선을 느끼고 나서 야, 이거 그러면 당분간은 괜찮은 프로가 있거나 하면 그래? 그러면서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로섬 게임은 한쪽이 이기면 한쪽이 지는 건데 예능은 좋은 게 넌 제로섬 게임이어서 이 사람이 잘하고 이 사람도 잘하고 같이 행복할 수 있다는 게 예능의 장점인 것 같은데.
또 하나 마음이 되게 편한 게 이게 있어요.
네.
농구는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자부심, 승부욕, 자존심, 그게 다 농구에 있을 때 관련된 얘기거든요. 제가 그런 마음을 먹는 건 농구에 대한, 제가 이기적인 플레이였다라는 비판도 있는데 그것도 농구에 대한 거예요. 저는 평소에 다 양보해요. 저는 아무것도 이기적인 게 없. 농구에 오케이. 농구엔 난 이기적이었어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더 잘하고 싶었기 때문에. 근데 방송은 그렇진 않아요. 그리고 방송은 내가 그 정도 전문가가 아니에요.
아.
내가 그렇게 많이 알지 않아. 그리고 내가 원래부터 그렇게 방송에서 최고도 아니었고 아무것도 아니었어, 나는.
너무 크게 왔어.
갑자기 누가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선물을 줬는데 이 선물을 누가 갑자기 뺏어가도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뭐 내가 슬플 일이 아니에요. 다만 너무 감사하게도 이런 지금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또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누가 되지 않게 하려고 해요.
제가 봤을 때는 경기를 뛴 사람들, 저는 그래서 운동선수인 분들이 강호동 씨도 그렇고 장훈 씨도 그렇고 보면은 살짝 달라요. 이게 마치 게임의 전략을 짜듯이 살짝 그런 부분도 있지 않나?
아, 그건 있어요.
아, 진짜요?
틀림없이 있고, 어떤 기획안이 저한테 들어왔을 때 이게 정말 내가 해서 잘할 수 있는 건가? 물론 안 그런 프로도 있어요. 근데 어찌 됐든 하기로 하고 시작을 했으면 아까 농구할 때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것처럼 시뮬레이션도 해보고 나올 사람들이랑 뭔 얘기를 해야 될지도 좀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는 어떤 식의 얘기를 좀 해야겠다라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근데 저는 그래서 요즘에 서장훈 씨가 되게 좋은데 같은 농구인으로서 빼놓을 수 없는 한 사람 현주엽 씨는 지금 장훈이 형은 예능 프로그램으로 이미지 세탁을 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뭐 맞을 수도 있는 얘기죠. 맞는 얘기일 수 있어요. 왜냐면 아니, 왜냐하면 저는 그 이미지를 좀 세탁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원래 이미지가 너무 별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이미지 세탁이 필요한 사람이고,
너무.
네네.
그리고 내가 나중에 어떤 일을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사람들이 나한테 갖고 있는 그 선입견은 좀 바꿀 필요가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장훈 씨 생각하면 그거 다 기억나죠? 많은 사람들이 받았던 거. 연예인이에요? 아니에요? 그 질문 정말 많이 했었는데 항상 장훈 씨 그때 유행어 있잖아.
네, 맞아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그리고 또 뭐라 그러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그 뭘 의미 있는 소리를 막 이게 유행어였잖아요.
무슨 의미가 있어.
왜냐하면 뭐 프로그램 하나 두 개 정도 하고, 근데 뭐 내가 어디 가서 연예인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쑥스럽고 성격상, 그리고 또 진짜 연예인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한테 또 죄송하기도 하고, 내가 내 입으로 연예인, 방송인 하는 게 되게 그래서 막 손사래 쳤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제가 그거를 아니라고 하기엔 프로그램 너무 많아요.
<laughs> 그치, 너무 많았어.
근데 그럼 또 막 이렇게 물어봐요. 너 그럼 농구인이야? 방송인이야?
둘 다지 뭐.
근데 농구 선수가 은퇴하고 고깃집을 차렸다고 뭐 정육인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 사람한테 정육인, 너는 정육인이야 이제부터. 그러지는 않잖아요. 그냥 농구 선수 했던 고깃집 사장인 거고,
진짜 왜.
정유긴 너무 웃기다, 정유긴.
쉽게 얘기하면. 그러나 평생 농구를 제 자신처럼 생각했던 사람이니까 영원한 농구인인 거고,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앞에 게 없었으면 지금 이것도 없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
되게 희한한 게 우리가 오늘 한 얘기 중에 제일 많이 한 얘기가 인생 알 수 없어잖아요. 알 수는 없어요, 인생은. 근데 알 수 없는 거 가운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이게 다 한 점 한 점이 모든 게 다 이유가 돼서 나중에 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이기도 해요.
그게 정말 동전의 양면 같은 건데 인생 알 수 없어. 그러니까 막 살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인생 알 수 없기 때문에 준비를 해놔야 돼. 알 수 없는 인생이기 때문에. 근데 그렇죠. 사실은 인생이 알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준비했기 때문에 지금 있는 거죠.
농구를 이제 27년 하셨고 예능도 지금 또 열심히 또 활발하게 하고 계신데 앞으로 20년 후에 뭐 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제가 진짜 옛날 같았으면 아무 매가리 없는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이미 난 이제 끝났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고, 그 뒤에 뭐 어차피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있었을 거고, 뭐 그때 아마 누가 물어봤으면 그냥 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으면 다행이죠, 뭐 이 정도 얘기했을 텐데, 제가 이렇게 되는 걸 보고 제 삶이 이렇게 바뀌는 걸 보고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
<laughs> 그렇지.
진짜로 방송을 내가 이렇게까지 할 줄을 저도 정말 꿈에도 몰랐고, 그렇기 때문에 20년 후에 또 제 소망은 뭐 꼭 해야겠다는 건 아니고 소망은 농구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든 기여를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있어요.
꼭 지도자가 아니어도.
예? 내가 농구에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이 뭐 꼭 어느 팀의 감독이 돼야 되고 코치가 돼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치.
그냥 그러나 평생 농구를 해왔고 농구를 통해서 얻은 것도 너무 많고 지금 방송을 할 수 있는 것도 내가 농구를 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 농구에 대한 기여 정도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렇죠, 그렇죠.